자, 이 문제 평범해 보이지만 평범하지가 않죠. 왜 그런가 하면 이게 은근히 구하기가 애매해서 이게 사인, 코사인 법칙 같은 걸 쓰지 않으면 하기가 어려운 걸로 알아요. 저도 해보진 않아가지고 지금 이제 해볼 건데, 근데 그러니까 좀 해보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은 될 게 없는 거죠. 수직이 여기 있긴 한데 다른 데 별로 수직이 없어. 이게 다 수직이 없고 되게 애매모호하거든요. 어쨌건 자, 그림의 확대를 위해서 일단 파악하자. 이 넓이, 이 넓이, 요 길이만 구하면 되고 반지름은 1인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집중을 위해서 그림만 확대를 합시다. 그냥. 오케이? 좋아요. 그림이 커야 하기가 좋죠? 자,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여기도 1이고요. 그건 뭐 당연한 건데 이걸 알 수 있죠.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각도가 파이 빼기 3세타니까 요 길이를 알아야 한다는 걸 알고 있어. 근데 수직이 없으니까 어렵지? 그러니까 새롭게 바뀐 교육 과정에 의거해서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을 써야 되는데 그 부분이 본능적으로 안 떠오르지.
네.
올해는 그러니까 빨리 적응해야 됩니다. 말하자면. 오케이? 그죠? 삐딱하잖아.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모든 기출이 그렇지가 않잖아. 대부분이. 그지? 그러니까 그 부분이 어려운 거야. 그 부분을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어쨌든 자, 그러면 자, 보시면 여기는 요거의 중심각 원주각이니까 여기는 이거 2분 세타네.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왜요?
아, 이거 미친. 아, 이거 몰랐다? 야, 이걸 끼는 여기 중심각이 세타니까 원주각은 절반이죠.
아, 아.
그죠? 오케이?
제 원주?
오, 씨, 뭐야. 이거 모르면 사실은 그 전에 이미 게임이 아웃이야, 사실은. 오케이? 그거는 아니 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더욱더 연마가 필요한 부분이 있는 거죠. 이렇게 되고 또 이쪽으로 와도 여기도 2분의 세타가 돼요. 좋고요. 자, 오케이? 좋아요. 그럼 여기는 얼마인가 하면요. 파이 빼기 3세타 빼기 2분의 세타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3세타 빼기 2분의 세타이기 때문에 얼마다? 이것은 이제 2분의 5세타가 됩니다. 오케이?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새 트렌드에 맞게 여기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구한다? 이렇게 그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2분의 5세타 분의 1은 저 위에, 그지 안 그래? 저기 이쪽, 그러니까 다 둘 다 구할 수 있지.
네.
이쪽도 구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인 2분의 세타 분의 5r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5r은 오케이? 여기는 이걸 쓰기가 애매하네. 이거 분의 사인 2분의 세타가 됩니다.
저쪽 필요할까? 저쪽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사인 파이 빼기 3세타는 3세타니까 이거분의 PR이 되는 건데 그것도 애들이 이제 아예 할 생각을 못했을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워낙 자료가 없잖아요, 그지? 오케이? 그거를 연습할 틈이 없다. 내가 그래서 옛날부터 얘기했잖아, 그지? 이거 나오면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 그죠? 결국은 똥을 싸는 거지, 사실 애들이. 결국은 이게 대응이 안 되는 거야. 뭐 자료를 뭐 주든가 한 다음에 문제를 내야 되는 거 아닌가, 인간적으로? 그죠? 너무 현실과는 먼 그런 정책을 해버린 거고, 사실은 도형을 이렇게 하면 도형이 더 안 늘지 않니? 우리 옛날 하던 대로 수직 이렇게 찾는 게 그게 더 교육적으로 탐구적인 거지. 이거는 지금 뭐랄까 좋지 않지 사실은. 그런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되고요. 오케이. 그게 또 애들 못 받겠네. 야, 미친. 그러니까 RH를 구하는 게 지금 보니까 되게 쉽네. 잘 봐. 요 호를 끼는 원주각이 2세타잖아, 그지? 그 뭐야? 아, 여기는 세타였어.
음.
대박이죠.
아,
아, 그게 안 보이, 애들이 안 보이는 거지. 내가 그때 옛날부터 얘기했잖아. 자꾸 이렇게 중3 나오고 코사인 사인 법칙 나오면 너무 극단적이잖아. 너무 사인 코사인 너무 고3적이고 너무 너무 과거적이고 원주각 중심각 너무 중3적이잖아. 애들이 하기가 어렵다니까. 오케이? 안 보일 거라는 거지. 보이는데? <laughs> 요걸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보이는 거야. 이것 때문에 보이는 거야.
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걸 하니까 이거 나도 이게 지금 보이는 거야. 이거 하기 싫었거든 사실은. 되거든. 그래서 이거는 이거 곱하기 사인 되겠지, 그지 안 그래? 여기는 그래서 이게 너무 제일 어려워 보이는 게 되게 잘 나오네. 어이없이 잘 나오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잘 생각해봐. 더 쉬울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냥 오히려 더 계산적이니까 더 쉬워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좋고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게 더 많이 나오게 돼요. 어쨌거나 거기까지 갔었고, 그리고 그래도 이제 그다음부터 오히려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게 뭔가 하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 나오죠. 여기도 그지? 우리가 여기도 원했었잖아요. 그지? 이거 잘 나오죠? 어쪽에 요쪽에 사인 법칙을 쓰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사인 2분의 세타분의 저거, 아, 쓰기 싫다. OR 은 사인 2세타분의 RB, 그죠?
네.
이거 되거든? 그러니까 RB는 아, 짜증 맞아. <laughs> 이거 어쨌거나 이거는 이제 사인 2분의 세타분의 사인 2세타에 OR. OR 저거다. 그냥 쓸게요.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이렇게 됩니다. 자, 맞아. 아, 이거 구할 필요 없었네. 왜 그런지 아세요? 어차피 이거는 뺀 거잖아. 1 빼기 OR이지.
네.
그렇죠? 이거 어떻게 보면 되게 쉽네, 생각보다. 그러니까 그 전제가 그러니까 이제 시험에 들어가니까 급하니까 이런 생각을 하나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인 법칙을 할 생각을 안 하는 거지. 아예 존재가 사라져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뭐니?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넓이도 당연히 아, 이건 부채꼴이구나. 아, 빼야 되네.
네.
아, 아니, 지금부터는 그냥 네가 하는 게 우리 서로를 아끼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 솔직히 지금 이게 그죠? 이게 지금 이거잖아, 그지? limit RH분의 그지? RH분의 저거잖아. F 더하기 G였잖아요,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보통 하는 것처럼 뭐 뺄셈 하는 그런 게 아니지, 그지?
네. 네.
F는 그냥 삼각형 넓이 2분의 1 이거 이거 사인 3세타 되는 거고요. 이쪽은 부채꼴에서, 그지? 부채꼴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이 넓이를 빼야 되는 겁니다. 아, 그래도 그냥 식만 써줄게. 아, 뭐 의미가 없잖아, 사실은. 그죠? 의미가 없죠. 이거 못 알아들, 이거 못할 거면 얘기가 또 의미가 없는 거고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답은 알아서 구하세요. 아, 답은 알려주고, 답은 제가 바꿔, 답은 23이래요. 오케이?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안 되면 질문하세요. 이거 카메라 앵글에 잘렸다.
네?
아닌가? 아, 앵글에 잘라도 관계없구나. 다행히 다 들어왔다. 오케이, 어쨌거나 좋아요.